남동구청역 형사사건 초기 대응 조언. 형사사건에 연루되었을 경우 사건이 초기 단계에 있을 때의 대응이 중요합니다. 첫째, 경찰의 조사를 받기 전에 사건에 대한 사실관계를 정확히 파악하고 관련 증거를 확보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둘째, 자신의 진술을 신중하게 하고 변호사의 도움을 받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불필요한 자백을 피하고 변호사의 조언을 통해 자신의 권리를 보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셋째, 구속이 우려되는 상황이라면 즉시 구속영장에 대한 변호사의 법적 대응을 준비하는 것이 좋습니다. 넷째, 사건이 진행되는 동안 정기적으로 변호사와 상담하여 사건의 경과를 확인하고 향후 대응 전략을 세우는 것이 필요합니다. 마지막으로 모든 법적 절차에서 자신의 권리를 충분히 인지하고 불리한 상황에 처하지 않도록 주의하는 것이 중요합니다.